요즘 트렌드, 천천히 건강하게 나이 드는 저속노화. 다들 들어보셨죠? 요즘 같은 날 자극은 줄이고 풍미는 살린 한 입이 필요하죠. 불 안 써도 맛있는 가볍고 건강한 한입 요리 바로 시작할게요. 김밥김 한 장 깔고 따끈한 밥 한 숟갈 얹어 잘 펴줍니다. 여기서 킥포인트! 그냥 명란 아니고 저염 통명란 하나 톡 얹어주세요. 개별 포장이라 다 녹일 필요 없고 초저염으로 건강하기까지 해요. 청양고추 2개 송송 썰고 잘게 다져서 명란 옆에 살짝 얹어줄게요. 노화는 멈추고 입맛은 깨우는 한방. 이제 돌돌 말아서 예쁘게 썰어주면 저속노화 통명란 김밥 완성! 너무 간단해서 놀라셨죠? 엄청 간단한데 맛은 복잡하게 맛있어요. 짜지 않은 저염 명란에 고소한 김, 청양고추의 매콤함까지 톡! 이 조합 입맛이 회춘합니다. 저당 마요네즈까지 콕 찍어 먹으면 고소함 2배. 자극은 줄이고 풍미는 높이고 노화는 늦추는 한 입. 이건 그냥 김말이가 아니라 저속노화 입문이에요. 맛있고 건강한 지금 저장 콕 하고 건강하게 노화 늦추세요. 쿡쿡.